김정일 생일 2월 16일을 맞으면서 정일봉에서 이제 축포를 쏘는 행사들이 많은데 저희 부대에서 다 맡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유.
전 그때 궁금한 게 이제 보통 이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예요?
예.
제일 힘들었던 게.
토요 강행군이라고 북한 전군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토요일 저녁이 되게 되면 보통 뭐 평균적으로 30kg짜리 이제 군장을 메고 뛰는 건데, 저는 간호사다 보니까 이제 훈련을 할 때는 텐트를 치고 환자를 이제 들것으로 들어서 옮기는
아, 그렇다. 맞아.
그렇게까지 하고.
그런 훈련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야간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학 훈련이나 사격 훈련을 집중적으로 했었는데, 화학 훈련 같은 경우에는 가다가 그냥 예고
네.
가스 터뜨리는 거죠.
없이 가스를 터뜨리는 거예요. 그러면 방독면을 벗어서 안전하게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하고, 또
화생방으로.
야.
사격 훈련 같은 경우에는 낮에는 목표판이 있잖아요. 근데 밤이다 보니까 목표판에다 반짝반짝거리는
네.
음.
불빛을 이제 설치를 해요. 그럼 반짝반짝할 때 초점을 잡아가지고
아.
어.
목표물을 맞춰야 하는 그런 훈련을 했었습니다.
아, 근데 그 간호병도 그런 훈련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네, 그렇죠. 군대 훈련을 좀 더 강화할 때 대한 이런 지시를 해가지고 간호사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아.
특히 11년도에 김정일이 사망한 후에는 이제 준전시 상태가 이제 선포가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군사복무를 하면서 가장 긴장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신발을 신고 자고 무장 근무도 1명에서 2명으로 증가해서 만약 밤에 누가 기습을 했을 때 다시 적들하고 맞서서 대응해야 되는데 그런 임무였고, 이렇게 긴장하던 상태에 이제 사건이 터진 겁니다.
아.
어떤 사건이에요?
우리 부대에서 산 하나 너머에 이제 미사일 부대가 있었습니다.
아.
그 부대에서 한 10명 정도 되는 한 개 소대가 하룻밤에 다 전멸된 겁니다. 하룻밤에 다 전멸된 겁니다.
왜?
어?
어?
왜?
전쟁도 아닌데 왜 전멸이?
소대가?
무장군인 10명을 한 번에 전멸을 시켰다고요?
네.
그게 가능한가요? 누가?
이제 미사일 부대이다 보니까 아예 내부 출입이 완전 차단되어 있거든요.
네.
네.
예.
소문으로는 이제 김정일이 사망하고 나서 북한 내부를 와해시키려고 간첩들이 그런 행위를 했다라고 하는데,
에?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근데 정확히 밝혀진 사실은 없고 저희도 간호사들이지만 겁먹고 편히 쉬지도 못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그 미스테리는 아직 풀리지 않은 건가요?
네, 아마도 군사기밀이라 그랬던 건지 제대할 때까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도? 어.